자, 어, 이거 상황이 조금 심각하게 흘러가는 듯 보입니다. 이태원 사고의 제대로 된 책임자가 민주당 쪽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 무슨 일인가 싶으시죠? 해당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당의 비례대표 의원 중에 신현영이라는 분이 있어요. 지역구 아니고 역시나 또 비례입니다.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의사 출신인 분으로 알고 있는데 카톨릭 의대 출신이네요. 중앙일보 단독 기사고 보도가 되고 있는 중인데 이분이 말이죠. 이태원 사고 당일날 명지병원 구급차를 타고, 아니 그러니까 명지병원 재난의료지원팀이 출동 중에 이 신현영 의원을 태워가느라 이십여 분이나 늦게 현장에 도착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명지대 재난의료지원팀 출동 소요 시간은 수도권 열네 개 대학병원의 의료지원팀 중 가장 긴 오십사 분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의 한 시간 정도인데 보다 더 가까웠던 경기도 수원시 아주대병원이 이십육 분 만에, 그리고 의정부의 의정부 성모병원이 삼십육 분 만에 도착한 것과 비교를 해보면 너무 오래 걸린 그런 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 신현영 의원은 의원이 되기 전에 말이죠, 명지병원 의사로 근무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명지병원 구급차가 이태원으로 가던 중간에 명지병원에서 일을 했던 의사 출신 국회의원 이 신현영 의원을 태우고 가느라 시간이 지체됐다는 게 이번 의혹의 핵심입니다. 최단거리 강변북로를 탔으면 일찍 도착했을 것을 이 신현영 의원이 사는 아파트에 들러서 태워가느라 늦었다는 건데, 그렇다면 종합을 해보자면 이태원 사고에 난리가 나 있는 그 시점 최대한 빠르게 가야 할 구급차가 국회의원의 요구로 금마 태우러 가느라 돌아갔다는 소리고 그 때문에 시간이 지체가 됐다는 소리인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여태까지 민주당이 정부에게 책임을 져라, 누구를 사퇴시켜라 라고 말했던 그 모든 게 내로남불 그 자체 역겨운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왜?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 민주당 비례의원이야말로 이태원 사고의 찐 책임 있는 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 직접적인 책임. 자, 근데 이 신현영 의원이 이 의혹에 대해서 하는 해명이 또 가관입니다. 명지병원 구급차 탑승 시점 그리고 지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할 의무가 없다 생각한다며 답변을 피해버렸어요. 그냥 이동 중간에 만나서 합류를 했다라면서 두리뭉실하게 구체적인 합류 지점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단 말이죠. 의사가 아닌데도, 명지병원 소속이 아닌데도 그 구급차를 탄 이유에 대해서는 이동 과정에서 상황 공유를 하면서 사고 현장에 접근하는 게 좋다고 해서 연락을 했고 당시 상황에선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더라고. 아니 슈바, 최선을 다하는 거였으면 당신이 사는 곳에 굳이 현장으로 달려가는 구급차를 부르지 않았겠지. 이 엠병을. 그게 무슨 최선을 다한 겁니까? 너는 너 차로 가야지. 그리고 국회의원이 거길 왜 가냐?
여러분, 당당하면 무슨 말을 못해요. 합류 지점을 왜 밝히지 못합니까? 명확하게 설명할 의무는 없습니다 라는 이런 해명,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말하면 되는 것을. 그렇잖아요. 근데 왜 말을 못할까? 왜긴 왜겠어. 말하면 좆되니까 그러는 거지. 말하거나 공개를 하면 안 될 무언가가 있으니까, 본인에게 득이 되지 않을 무언가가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밝히지를 않는 겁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사실. 야, 이거 여러분, 여태까지 민주당이 그 용천 지랄들을 떨면서 책임을 져라, 진심으로 사과하라, 정부에다 대고 했던 말이 너무도 무색하게 이분은 완전 직접적인 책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구급차가 타려고 하는 것을 나 태우고 가라고 해서 삥 돌아가게 만들고 시간 지체되게 만든 거였다면 그 시간 안에 죽어간 사람이 있을 텐데, 구급차가 더 일찍 도착을 했다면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가 있었을 텐데 그걸 막은 게 결국 이 국회의원이 되는 거란 소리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진짜 뭐 여야를 떠나서 정치 색깔을 떠나서 진심으로 이게 아니라고 말해봅니다. 만약에 사실이면 당신은 국회의원 배지 내려놔야 돼요. 이거야말로 저기 이태원 추모 시위하시는 분들 어, 잘 보세요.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책임을 물어야 하는 사람인 거예요. 총구 제대로 겨누시라고. 근데 여러분, 또 놀라운 거, 이 사람 말이죠. 그간 이태원 사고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또 기사들을 찾아봤지. 이 양반이 이태원 사고가 터진 후에 무슨 말들을 지껄여 놨는지. 자, 보시죠. 일단 이태원 사고 현장에 본인이 있었다면서 컨트롤 타워가 없어서 눈치 보면서 대처를 했다. 아비규환의 현장이었다. 경찰 가이드가 없던 탓에 통제가 제대로 되지 않아 그 사이 참사 희생자들은 숨을 거두고 있었다. 야이씨, 이건 뭐야? 양아치 아니냐? 뭐냐 이거? 본인은 타지도 말았어야 할 구급차를 타고, 그래서 구급차를 지체를 시켜놓고서 뭐라고? 컨트롤 타워가 없었다? 경찰 가이드가 없어서 그 사이에 희생자들은 숨을 거두고 있었다고? 아니 그러면 당신이 얻어 타서 구급차 늦을 시간 동안에 숨을 거둔 사망자들은 뭐, 뭐 어떻게 설명을 할 거야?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야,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급차를 얻어 타고 시간 늦춰지게 한 주제에 이런 얼굴을 하고 그 사이 사망자들, 희생자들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멘트를 치고 있다는 게 존나, 야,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아니 무슨 종특인 것도 아니고 내로남불이 진짜 무슨 기본 능력으로 탑재가 되어야 민주당에 입당이 가능한 겁니까? 눈 하나 꿈쩍 안 하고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본인은 구급차를 지체시켜 놓은 주제에 경찰 통제가 어떻다느니, 컨트롤 타워가 없어서 희생자가 뭐 늘어났다라느니, 응급조치를 할 수가 없었더라느니, 이런 말을 어떻게 입 밖으로 꺼낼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여러분, 지금 국힘 의원이 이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대로 다른 국민의힘 의원으로 머릿속에서 바꿔보자고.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민주당 얘들 들고 일어났어요. 광화문 촛불 들고 나오라고, 의원 제명시키라고, 국힘 대국민 사과하라고, 슈바 피켓 존나게 찍어대고 촛불 대량 생산하면서 온갖 시민단체, 민노, 대진연 죄다 할 것 없이 광화문으로 뛰쳐나왔을 거라고. 애초에 여러분, 국회의원이 구급차를 탔다라는 것 자체가 방해죠. 택시냐 구급차가 그 급박한 상황에 본인 아파트로 오라고 하게? 대체 뭐를 생각했길래 빨리 가서 사진 찍혀가면서 열심히 현장에서도 일하고 사망자들 수습하는, 적극적으로 심폐소생술하는 그런 국회의원으로 사진 한 장 찍히길 바랬던 건가? 선량하고 대단한 능력 있는 의원으로 국민들이 바라봐주길 바랬던 건가? 그거 아니고서는 굳이 그쪽에 달려가는 구급차에 얻어탈 필요가 없는데 거기 갈 필요도 없다고. 근데 이러고서 국정조사를, 여러분 이분 국정조사 해야 한다고 노발대발하던 분입니다. 근데 이참에 잘 됐네. 국정조사를 하기로 협약이 됐으니까 이제 본인이 거기 들어가서 국정조사를 당하면 되겠다. 그때 뭐를 했는지, 왜 구급차를 탔는지, 왜 구급차가 지연이 됐는지, 어느 지점에서 구급차를 탔는지 국정조사 같이 낑겨하면 되겠네. 이엠병 할 거. 자, 개 뻔뻔함의 극치를 여러분 우리는 지금 본 겁니다. 악질이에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구급, 응급 상황에서도 의원 모시느라 응급 현장으로 달려가지 못했다라는 게 이 의혹의 핵심인데 이거 의료법 위반 아닙니까? 역시 얘네들은 여러분 늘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상상을 가뿐하게 뛰어넘습니다. 이제 민주당은 뭐라고 하려나? 국정조사를 외치고 책임 외치고 이상민 탄핵 뭐 이런 거 외치던 민주당 의원들, 그 밑에 추모 시위 주도하던 사람들 뭐라고 하려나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 혀를 내두르는 민주당의 뻘짓 갱신을 보게 되네요. 신현영 이름 석자 똑똑히 기억해 두자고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